5구 장미대선은 문재인 대통령의 승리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강원도에서 32만 4,768표를 얻었으며 득표율은 34.16%로 전국 평균 41.08%보다는 6.92%포인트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맞습니까?
도내에서 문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높았던 곳은 춘천, 원주 등으로 보수 텃밭으로 불리는 강원도에서 절반인 8개 지역의 승기를 잡았습니다. 문 대통령이 지난 18대 대선에서 당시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를 도내 단 한 지역에서도 이기지 못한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도내 득표율 2위 홍준표 후보는 28만 4,909표, 득표율 29.97%를 얻어 문 대통령과는 약 4.2% 차를 보였습니다. 한편 이번 대선에서 강원도 투표율은 74.3%로 지난 18대 대선보다는 0.5%포인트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강원도와 새 정부가 함께 힘을 모으면
문 대통령은 1953년 경남 거제군에서 태어나 경남 중고등학교와 경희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제22회 사법고시에 합격해 노무현 전 대통령과 법률사무소를 함께 운영했고 참여정부 때 비서실장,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등을 역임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일자리 확대를 첫 번째 공약으로 내놨는데요. 공공부문 일자리 81만 개를 창출하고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겠다고 했습니다. 또한 권력의 분립, 견제, 균형을 통해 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 부패 청산으로 공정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것을 약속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강원도 공약에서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를 제1 국정과제로 삼고 관련 예산과 법적 지원 시스템을 대폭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지방재정을 살리기 위한 고향사랑 기부제도 도입, 강원도 평화특별자치도화, 데이터 산업, 헬스케어 산업, 스마트 관광산업 등 권역별 산업 비전을 내놨습니다.
저 문재인이 강원도의 힘이 되고 싶습니다.
나라다운 나라, 든든한 대통령이 되겠다는 문 대통령의 다짐이 얼마나 이뤄질 수 있을지 도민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